안녕하세요, 셀러 여러분. 오늘은 진짜 핵꿀팁 하나 터뜨립니다. 연예인 이름으로 상표 등록하면 어떻게 될까요? 투애니원 이름으로 상표 등록 시도한 사람이 실제로 있었습니다. 결과는요? 특허청 거절. 심지어 대법원까지 가서도 완패? 왜? 이유는 간단합니다. 상표법 제칠 조 제일 항 제육 호 때문이에요. 이 조항은 뭐냐면 저명한 타인의 성명, 예명, 상호 등은 등록할 수 없다. 즉, 남이 잘 만든 브랜드 이름 함부로 가져다 쓰지 마라. 이 사건에서는 제스퍼라는 회사가 투애니원 이름으로 화장품 상표 출원했는데 출원일이 이천구 년 오월 이십오 일. 그런데 이게 무려 출원 이달 전부터 방송 나온 그룹 이름이었다고. 와이지엔터가 바로 상표 등록 안 돼 하고 특허청, 특허법원, 대법원까지 싸워서 결국 이겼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출원일 기준으로 저명하면 등록 거절된다. 심지어 사용한 기간이 이 개월밖에 안 돼도 국민들이 다 알 정도로 유명하면 저명 인정된다는 거죠. 셀러분들, 제품명에 연예인 이름 살짝 끼워 넣었다가 신고 들어오면 그냥 박살납니다. 혹시 이런 걸로 신고받았다면 당장 영상 아래 댓글에 적어주세요. 셀러세이버가 다 정리해드립니다.
크몽 전문가 스마트로보 코리아에게 계정 정지 컨설팅 의뢰해서 계정이 살아났어요. 요즘 온라인 셀러 계정 만들기 어려운데 꼭 의뢰하세요.
고객 정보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는 브이피엔망 설치, 셀러 보험, 월간 온라인 셀러 소명 컨설팅 서비스, 삼 년 구독할 수 있는 셀러세이버 가입은 네이버에서 셀러세이버 검색하세요.